일단은 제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제 어떤 오해와 편견이라는 거에 되게 의심을 하면서 자라왔거든요. 이 주위 환경에 따라서 제가 이제 받는 처우나 그런 것들이 있어서 제가 뭔가에 대한 불만과 사회에 대한 불만, 의심 이런 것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됐고, 그러면서 이제 철학 공부를 하면서 이제 지금까지 나왔던 이전의 작품들도 마찬가지로 계속 사회적인 비판적이나 조금 어두운 이미지를 계속 공부하고 연구하다가 그 어떤 다른 이면의 진실을 찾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현실과 다른 세계의 진실을 계속 연구하고 그리고 지금 이런 작품들을 하고 있죠. 사군자 같은 경우는 일단 제가 동양학과 전공을 했고, 이제 사군자를 공부하면서 어떤 정신수양에 대한 이야기, 그런 철학 같은 동양 철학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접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마음가짐을 위한 작업이죠. 제가 이제 모든 작업을 시작할 때 항상 사군자로 손을 풀거나 마음을 풀거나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지고 있는 내용이나 이제 그런 필력 같은 게 제가 가지고 있는 거를 쏟아낼 수 있는 그 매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군자는 항상 제가 먼저 시작하기 전에 준비하는 작업들이고, 도시 이미지 같은 경우는 이런 사군자에 담겨져 있고 어떤 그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물성에 대한 이야기를 풀이하기에 더 좋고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이미지를 선택을 하게 됐는데, 이제 그게 좀 화려한 도시 이미지를 이제 선택을 하게 됐고, 또 작업에 그렇게 들어가게 됐습니다. 일단은 어떤 이면의 진실을 밝히는 연구를 하고 있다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일단 제가 제 작품 재료가 스티로폼이잖아요. 이제 그 어떤 스티로폼이 가지고 있는 그 가벼움, 이미지, 그런 사람들의 인식과 이미지를 시각적 이미지로 이제 시멘트벽, 콘크리트벽이라는 이제 무거운 이미지로 이제 변화를 줘서 그 시각적인 표현을 하고 있고요. 근데 사실 본질적인 그 스티로폼 가지고 있는 가벼움을 거짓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오해와 편견으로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그 선입견인가 편견 그런 것들을 이제 직접적으로 제품 물성 자체로서 보여주고 관객들을 이제 속이는 그런 작품도 연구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시각적인 부분에서만 인식하는 것들을 저는 본질적인 내용을 숨겨가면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도시 이미지 같은 경우는 원래 사실 그 이미지는 엄청 화려한 많은 컬러가 들어가 있는 사진 이미지인데 그 컬러를 이제 단순화시키고 배제시키면서 그 컬러를 배제시켰을 때 우리한테 보이는 시각적인 거는 콘크리트라는 이미지를 저희 이제 표현하고자 있는 건데, 그 이제 색채로 이제 단순한 패턴 작업들이 들어가는 이유가 또 우리 삶은 되게 단순한 삶의 연속으로 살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패턴화시킨 내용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만의 색깔이 뭐 다양하고 그런 화려한 삶이 아니라 한 가지 색의 자기 인생에 있어서 그런 단순함의 반복적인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색, 컬러 패턴으로 표현을 한 거예요. 어떻게 이 작업을 했냐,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스티로폼이라는 거를 이제 모르시고 돌이라는 개념을 인식 갖고 있다 보니까 이거 어떻게 작업을 팠냐, 아니면은 어떻게 작업 과정이 어떻게 되느냐, 그런 궁금증을 가지신 분들이 가장 많고요. 오히려 저는 이런 이미지로서 관객을 현혹시키는 것 자체가 1차 목적이에요. 그래야지 제가 보여주고 싶은 말을 보여주기보다는 더 감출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시각적인 이미지로 보여주면서 감추는 작업인 거죠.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먼저 작품이 관객을 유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기 자신의 인식이 잘못됐다는 거를 밝혀지는 거잖아요. 어찌 보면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부분이 그런 부분이거든요. 내가 지금 살고 있는 모습 자체가 정말 내가 느끼는 현실이 아닐 수도 있다. 정말 내가 보고 느끼는 것 말고도 다른 진실이 있다고 느껴지는 부분에서는 제가 오히려 그런 부분을 공유할 수 있으면, 사유하고 관객들 제 작품 사유하고 공유할 수 있으면 오히려 그게 더 성공적이지 않나. 그러니까 첫 번째 목표는 그런 부분이에요. 지금 이게 계속 이제 앞으로 나아가야 될, 연구해야 될 내용들이고 작품들이다 보니까 첫 번째 제가 보여줄 수 있고 얘기하고 같이 공유할 수 있고 하는 내용 중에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제가 가장 보여주고 싶은 이미지는 사군자 이미지나 동양적 이미지가 더 강해요. 제 철학에 있어서. 그 이유는 이제 사군자가 가지고 있는 의미도 있지만은 제가 이제 생각하는 지필목이라는 의미, 저희 전통 미술에 있어서 그 지필목이 가지고 있는 그 내용을 돌판 위에 새긴다는 내용으로 갖고 가고 있거든요. 조형적인 이미지를. 그래서 그 지필목에 있어서 이제 중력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작품들인데, 농담에 의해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제가 조형적으로 갖고 가는 게 이제 필력, 이거는 이제 스케치가 따로 들어간 게 아니라 하나하나 이제 필력이 들어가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필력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작품이기도 하고, 또 그 안에서 지금 새 작품들은 근본을 칠해놓은 거는 우리 노동의 흔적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부분인데, 어떤 내가 가지고 있는 필력 자체가 그 보여주는 이미지는 그 돌판을 파는 노동의 행위로서 보여주는 이미지거든요. 그 노동의 행위가 그냥 단순한 좀 어두운 시멘트 벽 안에서 파는 행위가 우리 삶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자본주의 이야기는 그 근본을 위해서 근본을로서 표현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보통 이제 도시 이미지들을 이제 패턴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중에 브루클린 브리지라고 저 작품 같은 경우는 패턴이 아니라 이제 부식된 이미지가 들어가 있는데, 사실 저게 직접 부식 페인트를 사용해서 부식을 시킨 작품이거든요. 저 작품 같은 경우는 일단 브루클린이 갖고 있는 그 역사적인 의미, 그래서 브루클린에서 맨하탄으로 뉴욕으로 넘어가기 위한 그 사람들의 어떤 노력들, 또 성공의 기회라고 생각하는 땅에 넘어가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이제 표현을 한 건데, 그 부식이 주는 의미는 이제 저 다리를 건너면 이제 맨하탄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저 부식의 의미는 이제 자유의 여신상이 이제 부식된 동부식이 된 그 컬러 이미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자유의 여신상을 직접적으로 보여주기보다는 그 물성 자체로서 이미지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이것도 좀 사회 비판적이면서 자본주의적인 이야기, 또 그 의미를 갖고 있는 역사적인 의미도 많이 좀 첨부가 되어 있는 작품이고요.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도시 전체적인 도시 이미지에서 이제 가까이 들어가는 과정 중에 하나의 작품 중에 하나인데, 구도나 이미지도 그렇고, 근데 패턴 같은 경우도 다른 거랑 틀리게 조금은 다른 패턴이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그 부분에서 좀 의미가 좀 다른 부분을 갖고 있는 게, 우리가 단순한 그런 삶을 살고 있지만은 서로 다 다른 패턴을 갖고 있잖아요. 다양한 패턴을 갖고 있다는 것 자체 이제 표현하는 것도 있고, 그 안에서 우리가 단순한 삶을 살고 있다는 어떤 그런 비관적인 생각보다도 다른 삶을 살고 있다는, 각자가 다 다른 삶에 있어서 그 삶에서 이제 살아가고 있다, 그런 의미를 좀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 작품 같은 이제 멀리서부터 조금 조금씩 이제 안으로 계속 들어가는 과정을 거치고 있거든요. 다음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인물 관련돼서 이미지를 지금 계속 고민하고 구상을 하고 있어요. 근데 결국에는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지만은 좀 더 이제 specific하게 좀 가깝게 이제 들여다보는 이미지로 해서 도시에서 이제 사람 이미지를 보게 되고 그 안에서 지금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담을 수 있으면 그런 부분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